네, 안녕하세요. 고수남입니다. 오늘은 16강 국문 또 일문 중국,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어문 계열하고요. 사학과하고 심리학과 전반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한 번만 더 보여드릴게요. 일단은 우리가 학종 준비할 때 포기하지 말자는 거. 여러분들 보면 생기부에 나와 있는 한 줄, 한 문장이요, 대학 합격을 가를 수도 있어요. 우리가 교과라든가 수능 볼 때 보면 0점 몇 점 차이로 대학이 바뀌잖아요. 마찬가지입니다. 생기부와 자소서에 있는 어떤 글 하나가 여러분 대학을 바꿀 수 있으니까요. 포기하지 마세요. 그 다음에 늘 말씀드렸지만 제발 대학교 사이트 방문해 보시고요. 독서하시고 유튜브 보시고요. 그 다음에 기본적인 지식을 바탕으로 사이트를 검색해 보시고, 또 중요한 거, 지금 중요하죠. 담임 선생님 혹은 과목 선생님과 늘 상담하시고 소통하세요. 그래서 어떤 나의 행동과 액션이 생기부에 반영될 수 있도록, 어차피 생기부의 내용은 선생님이 적어주는 거잖아요. 꼭 유의하시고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기본적으로 어문 계열, 뭐 국문학과라든가 1월 일문학과라든가 중어 중문학과, 뭐 러시아학과, 로아학과, 프랑스학과 보면 다 국어, 국문, 그러니까 문학이 들어가는 거잖아요. 그죠? 문학이 들어가다 보니까 일단 기본적으로 이 어문 계열 선택한 사람 같은 경우는요, 문학을 소재로 해서 어떤 보고서를 만들면 좋은 것 같아요. 우리 뭐 국어시간에 배웠겠지만 문학을 바라보는 관점이 있잖아요. 뭐 표현론적 관점이라든가 반영론, 효용론적 관점 이렇게 있죠. 작품과 작가의 관계에 주목하는 거, 그 다음에 그 작가가 살았던 작가의 그 작품이 그 현실을 어떻게 반영하는가는 어떤 반영론 관점, 그 다음에 어떤 독자, 내가 느낀 게 중요하지 뭐 작가 이렇게 말했든 말든 내가 이렇게 느꼈으면 중요하니까 어떤 나의 느낌, 나에게 어떤 가치와 경험을 주었는가, 효용론 관점 있잖아요. 자, 이걸 통틀어서 마찬가지로 뭐 일본에서는 혹은 뭐 중국에서는 혹은 러시아에서는 혹은 프랑스에서는 과연 어떤 작가의 어떤 문학 작품이 그 나라의 시대를 반영했고 그 국민들에게 어떤 가치를 주었는가, 이런 걸 한번 탐구해보는 게 좋아요. 그러니까 최소한 1월 1문학과 간다면 <laughs> 일본 사람 중에서 정말 고전 현대에서 유명한 작가쯤 알아야 되지 않을까요? 중국도 마찬가지고요. 그 정도는 가장 기본이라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일단 어문 계열을 선택한 친구들 같은 경우에는요, 어떤 문학 작품과 또 작가에 대해서 탐구해보는 게 좋은 것 같아요. 비교도 한번 해보시고, 그 다음에 어떤 또 우리가 교과서에서 배우는 작품, 작가 말고 또 확대된 것을 확인해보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이게 가장 기본 팩트인 것 같아요. 그래서 일단 어문 계열은 문학에 대한 부분을 한번 잘 탐독해보고 공부해보는 게 중요하다, 그 말씀을 드릴게요. 그 다음에 우리 국문과 같은 경우에 사실 한국고전번역원이라는 사이트가 있어요.
보통 학생들이요, 국문과 전학생을 보면 아까 말씀드린 문학을 많이 쓰긴 한데 그 문학 중에서 고전 문학을 좀 선택하면요, 약간 세 보이기도 하고요, 공부 많이 하는 것 같은 느낌 들고 해요. 보면 한국 고전 번역을 보시면 여기 보시면 DB 자료예요. 고전 번역서, 뭐 조선의 실록, 승정원 일기. 승정원이 뭐죠? 지금 말하면은 저기잖아요. 어떤 그 대통령 비서실. 그러니까 왕의 비서들이요. 왕의 비서, 승정 왕의 비서들이 그 조선시대 왕들의 그 어떤 일상을 정리한 거란 말이에요. 일성록. 일성록은 뭐냐? 영조 때부터 영조, 정조, 그다음에 순종가? 어떻게 세계 150년 왕의 어떤 일정을 잘 기록한 글이거든요. 이런 것들. 그다음에 정말 우리나라의 많은 고전들 정말 번역되어 있는 자가 많이 있단 말이에요. 이런 거 한번 연구해보면 도움되지 않을까요? 보시면 고전 번역서 가, 나, 다 해서 하까지 쫙 있는데요. 원문도 있고요. 그 다음 이미지도 있고요. 그 다음에 번역된 것도 있어요. 한 번씩 눌러보시면서 보시면 재밌는 거 많습니다. 교과서도 없고 참고서에 없는 한번 재밌는 그 보물들이 많이 있으니까 소재를 하면 재밌을 것 같아요. 그 다음 이거는 조선의 실록. 멋있죠? 왕들 일상? 왕들과 신하가 한 이야기 적어놓은 것들. 이 소재가 무궁무진하지 않나요? 그 다음에 요거는 얘는 어떤 그 일성록. 잘 보세요. 영조, 정조, 순조 요 때 보면 자, 어떤 특징이냐면 영조와 정조 같은 경우는 조선의 르네상스, 그러니까 조선은 중기의 어떤 중기의 부흥을 이끈 절대 왕권을 갈 수 있는 그런 왕들이었잖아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참 웃긴 게 기록이 끊긴 데부터 헌종, 철종부터 여기는 어떻게 보면 여기는 뭐죠? 왕권이 아닌 신권이 강화돼서요. 정말 우리나라가 쇠락의 길을 가고 있는 정말 어떻게 보면 부정부패가 만연한 그런 시대였잖아요. 더 이상 이들에게는 왕의 기록이 중요하지 않죠. 그죠? 그래서 어떤 일성록을 보면서도요, 기록이 없어. 그러니까 누가 그 주인인가가 드러나는 것 같아요. 한번 이런 것도 한번 일성록이라는 걸 한번 잘 바탕으로 해서 보고 써도 재밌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이런 게 있고요. 그 다음에 우리 그 보통 일본이라든가 중국이라든가 다른 나라들 잘 몰라요. 잘 모를 때 뭐 하면 좋습니까? 대사관 들어가 보세요. 주 대한민국 일본 대사관 사이트에 가보시면요, 그래도 어떻게 보면 일본에 관한 많은 정보가 나와 있습니다. 중국도 마찬가지겠죠. 그런데 일본 대사관 들어가면 왠지 얄밉고 화가 나요. 여기 보시면 <laughs> 뭐가 있냐면 뭐 일한 개요, 일한 정상회담, 그다음에 장관회담, 교류관계, 기본 문서, 일본의 경제협력, 뭐 역사에서 전원 처리 문제, 이 다케시마가 문제 뭐죠 이게? 독도 문제잖아요. 독도 문제. 근데 이걸 보면요, 기가 막힙니다. 기가 막혀요. 왜냐하면 우리나라가 독도 영유권을 주장하는 내용이 있죠. 독도 영유권 주장을 해서 조목조목 반복하고 있어요. 자기네들 입장에서.
그러니까 우리에겐 당연한 게 이들에겐 당연한 게 아니란 말이에요. 그래서 일본 같은 경우는 얇긴 하지만 이런 거 보면서 한번 우리가 왜 다른 나라 문화도 배워야 되는가를 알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들을 알아야 이길 수 있잖아요. 그래서 우리 어떻게 보면 일어 일문과라든가 혹은 사학과 같은 경우에도요, 이 일본이 주장하는 독도 문제 같은 경우 이런 것도 잘 정리해보는 것도 재미있을 것 같습니다. 이런 것도 있고요. 그 다음에 일본 문화 알려면 뭐 하면 좋아요? 일본 문화원 한번 들어가 보세요. 일본 문화원이요. 들어가 보면 일본에 관한 다양한 정보라든가 그들의 어떤 문화, 사회적 습관 이런 것도 알 수 있어요. 한번 확인해 보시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이런 부분들이요. 확인해 보시고요. 그 다음에 중국 하면요, 강추하는 게 사이트가 있는데 뭐냐, 바로 차이나 랩이라는, 이게 사이트는 아니고 블로그 같은데 차이나 랩 같은 거 보시면 경제, IT tech, 정치, 외교, culture life, 역사, 인문 이렇게 해서요. 중국에 대한, 그러니까 어떻게 우리 솔직히 중국 하면 아는 게 뭐 있어요? 인구 많다, 뭐 강대국이다. 그다음에 뭐 아는 거 있나요? <laughs> 의외로 아는 게 없어요. 뭐 삼국지지 말고 손오공지 말고 이렇게 다죠. 여기 보면 우리가 몰랐던 중국에 대해서 정말 자세히 알 수 있습니다. 거의 망라되어 있으니까 이 부분 꼭 한번 봐보세요. 특히 역사 인문을 클릭해 보시면요, 정말 중국 같은 경우도 여기는 뭐 인권 탄압이라든가 사람 죽이는 거 뭐 쉽잖아요, 어떻게 보면. 그러니까 우리가 몰랐던 게 나와 있습니다. 예를 들자면 보시면 혹시 위화라는 사람 아세요? 위화? 위화? 어떤 중국의 인권과 중국의 현실, 어떤 민낯에 대해서 잘 표현하고 있는 현대 작가거든요. 잘 몰랐잖아요. 말 멋지지 않나요? 사람의 목소리는 빛보다 멀리 간다. 멋있죠. 그러니까 어떤 중국에서 어떤 언론 탄압이라든가 정말 그 인권 유린된 사항들을요, 자꾸 막 다 막잖아요. 막잖아요. 그죠? 근데 사람의 목소리는 오히려 이 목소리는 소리도 되지만 어떤 사람들의 기본적 인권이라든가 사람들의 자유에 대한 어떤 갈망, 의지 이런 거겠죠. 그런 것들은 더 멀리 간다는 얘기들. 그래서 나는 중국의 고통을 쓰는 동시에 나 자신의 고통을 함께 썼다. 왜냐하면 아까 말했듯이 한 개인은요, 그 시대의 어떤 가치관과 사회 시스템을 뛰어넘기 힘들거든요. 그러니까는 이 자유로운 영혼이 중국 어떤 공산당적인 어떤 그런 보면서 얼마나 고통받았겠지 않겠습니까? 그러니까 이 위화 같은 사람들, 이 사람들 같은 걸 잘 정리해서 한번 보고서 쓰거나 한번 이 사람에 대해서 탐구해보는 것도 도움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런 소스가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자, 또 볼게요. 우리 사학과 친구들이요. 사학과 아니더라도 그 인문계열 쪽 학생 같은 경우는요, 국사편찬위원회에 한번 똑 그러니까 들어가 보세요. 여기 들어가 보면요, 왠지 눈물 나요. <laughs> 그러니까 어떻게 우리 고통의 역사가 많은지 아픔의 역사가 많은지 정말 눈물 납니다. 눈물 나는데, 그 다음에 대한민국 역사박물관 여기다 한번 가보시고요. 가보시면 요즘에 뭐가 들어가시면 나의 독립영웅에서 약 한 100여 명 넘는 우리 독립운동가했던 인물들이 나와요. 여러분, 독립운동가만 아는 사람 누구 있어요? 유관순, <laughs> 안중근, 또 누구 있나요? <laughs> 저도 마찬가지인데 우리가 몰랐던 많은 인물들이요, 영상과 함께 나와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역사적 인물, 근현대사 역사 인물 탐구하는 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우리의 유명한 또 우리 굉장히 보호해야 될 그런 유물과 역사적 가치가 있는 그런 것들이 보물들이만 나와 있으니까 한번 보시고 도움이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요즘 보면 뭐 전시했던 것도 많이 있는데 이 전시의 제목들만 활용해 봐도요, 뭐 이런 거 있죠? 베이징 독립운동 새 불꽃 해가지고요, 우당 이회영, 심산 김창수, 단체 친척 해가지고 이렇게 나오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것만 봐도 사실은 우리가 보고서 만들라든가 아니면 어떤 발표문 할 때도요, 도움이 될 수 있는 소재가 많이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대한민국 역사박물관 한번 꼭 사이트 방문해 보고 소재를 많이 찾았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당연히 뭐 국립중앙도서관 같은 경우에는요, 많은 내용이 있긴 한데 의외로 저 같은 경우는 여기서 뭐 찾기 힘들더라고요. 이런 것들 검색해서 찾아보시고요. 그 다음에 보시면 다만 좋은 게 뭐냐면 여기 보면은 그 신간 도서 이런 것들, 사서 추천 도서 여기 지금 많이 나와 있어요. 또 어떤 회원 가입하면 책 읽은 도서관 이런 게 나와 있는데 이런 거 같은 거 활용해 보면 독서록 채우는 데 도움이 되긴 하겠죠. 워낙 방대하니까 확인해 보시고요. 그 다음에 이거 <laughs> 이게 뭐냐면 요즘에 코로나 <laughs> 19 때문에 학교도 못 가고 사회적 거리두기 하고 있잖아요. 그죠? 그러면 하여튼 이런 것들 느껴본 적 없나요? 뭐 어지럼증이 있어요. 불안하게 놀라게 돼요. 화가 나가 짜증이 많아졌어요. 원치 않는 기억이 반복 떠올라요. 그러니까 이런 것들, 기운이 없어요. 눈물이 나기도 하고요. 아무것도 하기 싫어요. 요즘 선생님도 그런 것 같아요. <laughs> 너무 이렇게 거리두기 하고 있으니까. 이런 게 다 어떤 우울증 뭐 이런 거래요. 근데 이런 것들을 사실 병원에도 가야 되지만 물론 이런 걸 치료하거나 도움 줄 수 있는 학과 바로 심리학과라고 합니다. 그렇게 해서 한번 심리학 같은 경우에 말씀드렸듯이 대학교 사이트 들어가 보시면 일단 서강대학교 심리학과 가보시면요, 이렇게 국내 심리학관 사이트 나와 있어요. 한국심리학회, 한국사회 및 성격심리학회, 한국인지 및 생물심리학회, 한국산업 및 조직심리학회, 한국발달심리학회, 한국상담심리학회, 한국임상심리학회 나와 있으니까 요 한번 사이트 한번 들어가 보시고, 그 다음에 고려대학교가 보니까 심리학과 내용 잘 정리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심리학이 무엇인가 학과 소개도 한번 봐보시고 한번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요 같은 경우는 고려대학교 나와 있는 심리학이란 정리되어 있으니까 꼭 한번 확인해 보세요. 그리고 이런 것들 아까 보여준 사이트 중에 한 곳 한국인간 심리학회인데요. 보시면 여러 가지 우울증인, 그다음에 아우터는 우울증 이런 것들 나와 있으니까 사실 심리학이 사실 어려워요. 그래서 원래는 심리학 관련된 책을 한번 본 다음에 이런 사이트 보시면은 그래도 내가 자소서라든가 또 보고서에 대한 소재가 좀 나올 것 같습니다. 이렇게 좀 빠르게 뭐 일어, 또 중국, 국문, 사학과, 심리학과 이렇게 한번 정리해 봤는데 사실 이런 어문 계열은요 다 연결되어 있어요. 사실은요. 다 연결되어 있어서 한 번쯤 뭐 특정한 것만 볼 필요는 없고요. 선생님이 마지막으로 하나 추천해 줄 게 뭐가 있냐면 우리 유튜브에서요 EBS 컬처 라이프라는 게 있어요. EBS 쳐보세요. EBS 컬처 쳐보시면 이렇게 재생목록 눌러보시면 많은 영상이 있거든요. 뭐 어떤 EBS 미래교육 플러스라든가 이런 부분들, 뭐 최고 요리교육 이건 보지 마세요. 여기 EBS 미래교육 플러스라든가 그 다음에 오 정말 명작 G채널 2 이게 굉장히 몇 부작까지 있죠. 좀 내려오시면 더 있거든요. 이거 한번 클릭해 보시고요. 그 다음에 뭐 이런 것들, 지식의 기쁨 이런 부분들, 요 두 가지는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됩니다. 그래서 이런 거 보시면서 한번 어문 계열과 인문학 같은 경우에는, 그러니까 인문 계열 같은 경우에는요, 다양한 소재를 한번 찾아보세요. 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상으로 16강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